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 보라. 내가 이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아멘. 우리는 아이성 전투의 실패에 대해서 다시 한번 돌아봐야 됩니다. 그리고 또 오늘 아이성 전투의 승리에 대해서도 비교 분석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에 대해서 좀 더 면밀하게 살펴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아이성 전투의 실패를 아간의 범죄라고 일방적으로 밀어붙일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칠 장과 팔 장의 차이를 좀 더 면밀하게 살펴봐야 됩니다. 아이성 전투가 시작되어지는 지점, 그곳에 무엇인가 칠 장에서는 결손되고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칠 장에서는요, 어, 우리는 충분히 이 전쟁에서 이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일부만 가서 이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시작되어집니다. 팔 장에서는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라고 시작됩니다. 다시요. 칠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이 전쟁에 가라 하시는 말씀이 없습니다. 그냥 자신들이 생각하기에 이 성은 작은 성이니 일부만 가도 이길 것 같습니다 라고 시작되는 겁니다. 그런데 팔 장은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면 가라. 어떤 차이인지 아시겠습니까? 이해가 되십니까? 하나님의 명령이 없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선언이 없었다라는 겁니다. 무조건 아, 이 전투는 아간의 범죄로 인해서 실패된 거야 라고 하는 것도 많지만, 좀 더 하나님 아버지 앞에 무릎을 연하여 물어야 하고 이 전쟁이 누구에게 속해 있는지를 이해할 필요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단순히 규모가 작고 약해 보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나아가면 무조건 승리할 수 있다라는 자만과 오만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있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리고성의 승리, 곧 그것은요, 그들의 자만과 오만과 교만이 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한 사람의 작은 실수가 이스라엘이라는 전체 민족에게 큰 아픔을 주기도 했지만 한 사람의 작은 실수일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가 어쩌면 하나님 자체를 잃어버렸다라는 겁니다. 승리에 취했습니다. 자신들이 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나아간 것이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무릎을 연하여 기도하고 맡겨드리고 이 전쟁이 하나님께 속해 있다라는 믿음의 고백은 없어진 겁니다. 왜요? 해볼만 했거든요. 하나님이 없어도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된 겁니다. 하나님이 없어도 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다고 이들은요, 승리에 취해 있었습니다. 여리고성 전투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와 역사하시며 순종 가운데 이루어진 전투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쉬워 보이는 아이성을 만나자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우리는요, 여호수아 팔 장에 와서 칠 장에 분명한 아간의 범죄 때문에 실패한 것은 맞지만 그보다 더 근본적인 문제를 찾아보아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아이성 전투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싶은 것이 있는 겁니다. 나는 너희의 삶을 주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의 삶을 주관하고 계시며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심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장애가 아무리 작아 보여도 성도님들, 그것으로 인하여 우리는 무너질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과 우리의 인생에 개입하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이성과 같은 작은 곳이지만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우리는요, 절대로 그 전쟁에서 이길 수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님들의 삶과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어떠한 작은 문제도 실제로 해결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성도님들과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수아는요, 이 전쟁의 고통과 실패를 승화시켰습니다. 믿음으로 이겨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아가 전쟁에 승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을 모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아이성 작은 전투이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다. 우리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놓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생각, 우리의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은혜 안에 우리가 속해 있다라고 여호수아는 에발산에서 한 제단을 쌓고 모세의 율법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읽히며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선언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아, 이건 하나님 없어도 되겠지. 이건 내가 하나님께 여쭤봐도 뭐 답은 같겠지. 내가 기도하지 않아도 되겠지. 아닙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고 기도하고 또 기도해서 성도님들의 길을 묻는 거룩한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 하나님, 아이성의 전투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였습니다. 인간의 은혜, 인간의 능력으로 되어진 것이 아닙니다. 인간의 힘으로 되어진 것이 아닙니다. 온전히 하나님의 역사하심이었습니다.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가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눈으로 작아 보이는 전투, 나의 눈으로 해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곳이지만 하나님, 나는 여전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선언하는 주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는 기도가 있기를 원합니다. 가정을 위해서, 일터를 위해서, 성도님들의 삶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다가 주기도문을 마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시겠습니다.